자, 클래스 체인지 육행시가 끝나고 오늘 단어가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씨엠 아지트가 떴습니다. 자, 씨엠 아지트에 대한 조금 오늘자 유월 팔일 씨엠 아지트는 좀 굉장히 유의미하실 것 같고 우리가 좀 귀담아 들을 내용들이 어느 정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방송에서 좀 보여드리게 되네요. 우리 유튜브 형님들, 아프리카 형님들 어서 들어오시고요. 우리 유튜브 형님들 보고 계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씨엠 아지트 한번 읽어볼게요. 자, 리니지M 더 블레싱. 안녕하세요, 아덴 용상님들, 메티스입니다. 오늘은 클래스 체인지 스킬북 판매 이벤트, 신규 변신, 어! 신규 변신 컬렉션 업데이트 등 다양한 소식을 준비하였습니다. 야, 이거 진짠가 본데? 아까 그 형 거? 와. 자, 첫 번째 일단은 좀 보겠습니다. 업데이트 뉴스 첫 번째 클래스 체인지 나왔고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까지, 이십, 아, 이십삼일입니다. 이십, 삼십일 오전 두 시까지 이렇게 클래스 체인지가 진행이 되네요. 오후 여섯 시부터네요. 자, 그리운 클래스로 다시 한번 클래스 체인지, 직전 클래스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세요. 여긴 또 이렇게 적어놨어. 아, 이제 더 헷갈리게. 그래놓고서 이제 그림을 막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신성검사, 암흑기사, 광전사, 기사, 투사랑 다일도 있네요. 총사랑 요정도 있고. 여기에 안 보이는 게 있어. 뭐야 형들. 두 클래스가 안 보입니다. 어떤 겁니까? 직전 클래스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세요 해놓고서 클래스 두 개가 빠졌어. 법사 군주 못 가는 건가? 그럼 난 어떻게 되는 거야? 직전 클래스가 저는 법사였거든요. 옛날이 예나 지금이나. 어, 자, 일단은 밑에 조금 더 글이 있다고 하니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밑에 글. 아이, 너무, 아이, 형들 쪼여주려고 재밌게 하자고 쪼이고 있는 거야. 호흡, 어? 뭔지 알죠? 자, 수수께끼의 히, 티켓 히든 해갖고 이전 클래스가 군주의 마법사 또는 클래스 체인지 이력이 없는 칠십오 레벨 이상 유저들에게 전달됩니다. 해당 티켓 보유 시 추후 사용 가능합니다. 뭐야? 그럼 난 이거 받는 거네? 수수께끼의 티켓 히든 이거 뭘까? 자, 일단은 그 당구장 표시되어 있는 주의말도 좀 볼게요. 레벨 칠십 이상 클래스 체인지 티켓 보유 시 이용 가능합니다. 이건 뭐 우리가 알고 있고, 추가 비용 지불 시 교체 조건에 해당하는 특정 아이템 스킬 제한적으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고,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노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네요. 어, 일단은 군주법사는 클래스 체인지, 직전 클래스 체인지로서 돌아갈 수 없다라는 거를 일단 우리가 알 수 있었고, 아, 야, 그럼 나도 못 돌아가고 군주 저기 우리 저기 리지 형이나 군주만 형, 제빵이 형 못 돌아가네요. 나 그럼 어떡하지? 이게 그러면은 나 법사 안 돼? 나 그럼 요정으로 좀 돌려줘. 아니, 돌려줘 요정으로. 자, 일단은 뭐 유월 십일 아침에 정기점검이 있을, 있다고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그래서 유월 십일 날 아침 정기점검 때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노트니까 그거 한번 더 확인해 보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용사님 새로운 변화를 응원하는 스킬북 판매 이벤트 유월 십일 정기점검 후부터 유월 삼십일 정기점검 전까지 이렇게 해서 총 한 삼 주 정도간 진행이 된, 사 주인가요? 거의 사 주네.
에라 모르겠다. 넘어가자. 자, 클래스 체인지를 기념하여 클래스별 영웅전설 스킬 일 종을 획득할 수 있는 스킬 북 상자를 명예코인 상점에서 판매합니다. 이게 이벤트겠죠? 야, 기존의 그 이거랑 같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기간 제한정으로 파는 삼백만짜리 명코 전설 스킬. 요정으로 따지면은 엘리멘탈 마스터가 있을 거고요. 법사는 클래스 체인지가 안 나온다고 하니까 넘어가고, 기사로 따지면은 클래스, 아, 카운터 배리어 베테랑이 있을 거고, 광전사로 보면은 타이탄 크리티컬 삼백만, 신성검사는 왕뮨이겠죠? 어, 세인트 이뮨 그레이트 요번에 삼백만 명코로 팔았었고, 어쨌든 뭐 이렇게 이벤트 명코 스킬 상인이 나왔다. 어, 그리고 신성검사 기존 기존 신성검사분들은 좀 좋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왕블로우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잖아요. 세인트 블로우 그레이트 필수 스킬, 그게 이제 백팔십만 명코긴 한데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야, 진짜 나왔네. 데몬대시. 야, 이것까지 맞췄어, 이 형. 미쳤네. 그 이전 영상 보셨던 분들이나 생방송 보신 분은 알겠지만 호련히 한 분이 나타나서 무언가를 뿌리고 갔어요. 우리 모두가 그를 비웃고 말도 안 된다, 꿈에서 꿈나라에서 나와라, 너 망상가냐 손가락질하고 지탄할 때 그는 미소를 머금고 우리를 오히려 안정시키고 진정시키고 그냥 보기만 해라, 중립기어 박아라 라고 했던 분의 요겁니다. 바로 직전이에요. 한 이십 분 삼십 분 됐나? 와, 신화 플래티넘 바포메트 나왔어요. 심지어 지정대시 여섯 칸 타겟해제, 데몬대시 칼질에서 심지어 일 옵션 나간대요. 지금 저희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어, 요겁니다. 요거 이미지 주셨어요. 여기에 이펙트 이미지까지, 변신 이펙트까지 해가지고 합쳐져서 나온 게 이거예요. 딱 맞아. 와, 그 형 존나 멋있다. 자, 그 밑에 이 형님께서 말씀하신 게 전설변신 화염의 데스나이트, 로데마이, 베리스가 나온다고 하는데, 와, 진짜 나왔어. 이거 봐. 그렇다면 이 형이 말한 이 밑에 있는 스턴 적중 오 퍼센트, 근데 뭐 피브이피 근댐 삼, 스턴 내성 팔 퍼센트, 스턴 적중 오 퍼센트, 댕감무시 일 퍼센트, 스턴 내성 팔 퍼센트, 근데 뭐 피브이피 리더기. 야, 이거 진짜 이거 까봐서 테스트한다는 말이 맞네. 화염 데스나이트는 졸라 멋있네요. 베리스도 멋있는데 로데마이는 약간 좀 얘 칼질도 이상해 보이는데. 기타 영변 희귀 변신 뭐 몇몇 개 있다고 하네요. 일단은 뭐 이분 제가 이거 진짜로 나오면 치킨 한 마리 보내드리기로 했거든요. 치킨 <laughs> 보내드릴게요. 그대로 나왔네요. 근데 이거 뭐지, 제보 주신 분이 다음 주쯤에 나올 줄 알았더니 벌써 나왔냐고 깜짝 놀랐다고. 일단은 지금도 테스트를 하고 있대요. 투망도 테스트 중이래요. 투망도 뭐가 바뀌나봐요. 갑자기 이 형을 전적으로 믿게 된다. <laughs> 어, 전적으로 믿게 되네. 우리 형으로 모셔야지. 자, 레오파드맨, 눈의 리자드맨, 차만카, 고대펭귄, 영웅변신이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오렌보우, 자, 오렌스피어, 아덴 엘리트 나이트, 아덴 랜서, 아덴 나이트, 하이네 랜서, 하이네 나이트, 하이네 아처 뭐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자, 신규 변신 컬렉션 효과 데스나이트 사천왕 해가지고 컬렉션입니다. 이거는 뭐 화염 데스나이트 뽑으면 나오는 거겠죠? 스턴 적중 일 퍼센트.
난 비법서 안 준다. 이건 뭘까? 어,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피브이피 reduction 있고, 내 안에 화염용이 뛰쳐날 뛰는군. 근거리명 중에. 아, 이거 그거 먹어보나. 화염 데스나이트인가 보나. 예쁜 애 옆에 무서운 애 스턴 내성 일 퍼센트 뭐 이런 뭐 좀 뭐 여러가지가 있어요. 어, 근데 컬렉이 좀 좋아 보이는 게 많다. 스턴 삭제 reduction 요거는 이제 그 저기 수호성에 있죠. 질리언 수호성에 컬렉이 많다 이번에는. 웬만하면 희귀변신 컬렉들이 더 많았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요 정도가 희귀 컬렉으로 보이네요. 자, 네 번째 기르타 서버 전설 등급 변신엔 컬렉션 오픈하네요. 기르타 서버입니다. 아이고, 벌써 나오냐 이게. 오 종인데 뽑기하라고. 증오 데스나이트, 칠흑 데스나이트, 이제 합성으로 나오는 디바인 크루세이더 일 세, 일 세대 드루가, 그다음에 백조 로엔그린까지 나오네요. 야, 기르타 서버 또 푸는 게 좀 빨리빨리 푼다. 자, 다섯 번째. 아! 아, 근데 이거는 예견돼 있던 거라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형들? 어, 수호성 같은 경우는 원작 기반으로 데포로지의 오 대 수호성이 나오기 때문에 데포로지의 오 대 수호성이 첫 번째 조우, 그 다음 아툰, 그 다음 질리언, 그 다음 이제 남은 게 크리스터랑 로엔그린이 남았어요. 일단은 크리스터부터 나오네요. 지금 문장으로 하여금 조금 예측하거나 유추해볼 수 있을 만한 거는 어떤 식의 컬렉이랑 어떤 식의 효과가 있는지는 잘은 모르겠어요. 유월 십일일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 자세한 내용 업데이트 노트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크리스터 나왔으면 이제 로엔그린까지만 나오면 이제 수호성은 끝나는 겁니다. 오 대 수호성이기 때문에 뭐 거기에 얼토당토 않게 무슨 데포로즈 들어가면 말도 안 되겠죠? 그죠? 자, 기르타 서버 문양 오픈. 아이고, 기르 서버 형들 이제부터가 찐또백이네. 갑자기 어떤 한 분이 생각이 나는데 최근에 신화변신 뽑는다고 억대로 쓰셨는데 지금부터 또 억대가 들어가게 생겼어요. 아, 이거 다음에 이억이야. 자, 일곱 번째 신규 아이템입니다. 데우스 각반이 기존에 있었고 데우스 부츠가 나오네요. 아무래도 신념의 탑 일 층에 있는 보스 뭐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벗겨가지고 전설 변신, 전설 아이템으로 나오려나 봐요. 일단은 바지 벗겼는데 요번에는 부츠 벗기네요. 야, 그러면 너무 변태 아니냐? 야, 그럼 데우스 지금 위에 갑, 상의 갑옷만 입고 있는 거 아니야? 하의, 하의는 그냥 싹 다 없네? 야, 이거 다리까지 벗기면 너무 변태인데? 자, 일단 옵션 보면은 방어구 팔 방에 max 에이치피 피통 백이 있고요. 데미지 감소 무시 이 퍼센트라고? 인챈트 오부터 덱스 일이고, 잠깐만, 이거 올, 어, 어? 덱스가 붙어? 야, 이거 옵션은 개지리는데, 형들? 아무래도 요정이나 총사가, 총사만 착용 가능한 건가? 아, 이거 또 부위별로, 부위별로 장난질 해놨나 보다. 뭐 장갑은 힘 붙고, 부츠는 덱스 붙고, 뭐 망토는 뭐 int 붙고, 뭐 이, 이딴 거 같은데? 뭐 어쨌든 지금 데미지 감소 무시 이 퍼센트 붙은 정도면요, 이게 완전 일 티어예요, 이거. 데미지 감소에 해당하는 계산식을 아시는 분들은, 야, 이거는 뭐 미쳤지. 다음에 여덟 번째 신규 상품 안내입니다. 나렌 진귀한 보급상자. 요번 보급상자는 귀걸이네요. 음, 넘어가고. 자, 크리스터의 수호성이 나오기 때문에 크리스터의 축복상자 패키지가 나오네요. 축복성수 세 개. 아. 자, 그리고 크리스터의 증표가 나오는데 요게 제작인지 아니면 기간제 컬렉인지 아니면 영국 컬렉션인지 밑에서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리스터의 명예상자 패키지 추가로 더 나오네요. 요번 주차 패키지는 총 여덟 상자입니다. 요건 이제 명예코인. 야, 이거 제가 지금 명코가 아직 이백만 개가 안 됐거든요. 그나마 오늘 아침에 이십 상자 까가지고 좀 이득 많이 봐서 칠십만 개 나와갖고 칠십만 개 넘게 나왔죠. 그래서 이득을 좀 많이 보긴 했는데 요거 사면은 끝날 것 같긴 합니다. 요거는 다 살 것 같고, 축복의 성수도 아, 이번엔 좀 멍꼬를 많이 하겠다. 왜냐면 제가 문양을 좀 보여, 보여드리자면 파그리오가요, 강화 횟수가 제가 십삼 강화예요. 근데 지금 남은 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러니까 저는 초기화 없이 지금 현재 풀문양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축복 포인트가 누구보다도 좀 절실한 상황이에요. 패키지가 나온다면 저는 정말 살려고 지금 벼르고 있었는데 요번에 나오네요. 그 심지어 클래스 체인지 전이라서 명코 상자도 명코 상자도 좀 필요한 상황이라서 요번에 저 멍꾸라면서 좀 다 살 것 같은데, 그나마 다행인 건 기존에 제가 이제 가지고 있었던 다이아가 남았어요. 가지고 있는 다이아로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이제 남는 거는 크리스터 증표인데, 크리스터 증표 같은 경우는 어떤 걸로 보냐? 아, 제작입니다. 다행이다, 그래도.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저기에 있는 재화들이 필요해서 사는 건데, 혹시라도 그게 아니라 영국 컬렉션이, 이게 크리스터 관련 증표가 영국 컬렉션이었다면 구성 물품이 필요 없음에도 불구하고 영국 컬렉션 때문에 강제적으로 또 구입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잖아요. 근데 그런 건 아니라서 다행이네요. 요거는 이제 명예코인 추가로 더 준다는 제작 아이템으로 좀 활용을 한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볼게요. 월간 상품 탭 명칭이 고급 탭 명칭으로 변경됩니다. 고급 탭에 추가되는 신규 상품 목록, 월간 상품 목록이 신규 상품 목록을 좀 보여드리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부터 유월 삼십일 정기점검 전까지 구매 횟수 제한 없음. 하기 상품들은 모두 다크아딘 성장 물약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라고 해서 요거 여기가 바뀐다라는 소리야, 형들. 추가가 된다라는 건지 바뀐다라는 건지. 여기가 이제 기존 구서버분들, 어, 이실로테 서버까지 해갖고 기르타 서버를 제외한 모든 서버들이 최상급 변신 뽑기 뽑기권, 최상급 변신 뽑기 팩, 최상급 마법인형 뽑기권, 마법인형 팩, 이렇게 해서 이게 또 추가로 나온다고 하네요. 기르타스 서버도 마찬가지로 기르타스 전용으로 나온다고 하네요. 변신이 달라서. 서버 공용으로 이제 축복의 성수 대짜리랑 수호석도 물약으로 살 수 있게 아예 대놓고 그냥 상점에서 판다라는 말인 것 같아요. 야, 씨. 이거 축복의 성수 원래 기간 한정으로 이렇게만, 지금은 또 아예 제작도 안 돼요. 축복의 성수가 제작을 하려고 보니까 축복의 성수 제작이 어, 소짜리밖에 없어. 이거 제작 말고는 없어요. 뭐 한정 제작으로 뭐 대짜나 특대짜나 이런 게 없더라고. 근데 이번에 저렇게 해서 나오네요. 그래서 일단 주의사항 보면은 상점 내 상품 배치 구성 및 상점 탭 명칭이 일부 변경됩니다. 제작 가능한 아이템은 추후 변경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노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
업데이트 내용 일부는 변경될 수 있다라고 떡밥 한 번 더 던져놓고. 자, 그럼 세 줄 요약할게요. 자, 클래스 체인지. 군주랑 법사 클래스 체인지가 남아있으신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다. 나머지 이력으로 해주는 건지 아니면은 바로 직전이 저처럼 법사이신 분들은 아예 해당 사항이 없어서 수수께끼 티켓을 주는 건지는 어, 요거는 업데이트 노트를 한번 확인해보자. 그 다음에 이벤트 스킬 상인이 있다. 명코 좀 많이 쟁여놔야겠구나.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신규 변신이 나온다. 하지만 난 뽑을 거 아니니까 내일은 아니다. 패키지는 세 줄 요약에 끼지 않을게요. 뭐 매번 나오다 보면 나오는 거다 보니까. 아, 그리고 이건 세 줄 갖고는 안 되겠다. 신규 수호성 크리스터가 나온다. 네 줄 요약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